서마산 IC X자 평면 교차로 진출입로의 개선 방향이 논의되었습니다.
배경으로 많은 관광객이 올 수 있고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창원시의 문화와 역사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2015년 이후 외국인 수는
먼저 창원시는 경남도의 주연 영화와 자체 예산 및 자격을 갖춘.
현재 주동적인 내용과 직접적으로 창원시 충분히 지원하는 정책을.
서마산 IC X자 평면 교차로 진출입로의 개선 방향이 논의되었습니다. 교도소 이전 사업과 향후 교도소 부지 활용 방안 및 해성동 행정복합타운 조성 사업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라도 조속히 결정되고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도소 신축 이전 완료 시 서마산 IC 진출입로 선행 개선과 함께 준공이 될 수 있도록 허성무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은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창원시의 현재 조직으로는 이 같은 신규 분야의 선도적인 대응이 미약하기에 문화 콘텐츠 분야를 전담할 수 있는 조직이 필요하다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문화 콘텐츠 산업은 시대가 요구하는 사업이며 창원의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충분한 역할을 하리라 생각됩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상황과 현재의 방제 언덕과 서항지구 조성에 따른 환경 변화와 우리의 실상을 짚어보고 앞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하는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2020년 창원시와 해양수산부는 마산항 친수공간 조성관리 협의회를 구성하기로 협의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64억 원의 예산으로 2020년 1차 준공, 2021년까지 2차 준공을 계획으로 환경개선 사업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제언덕 조성 사업이 끝나면 창원시로 관리 운영 권한이 모두 이관됩니다. 이 상태의 구체적 계획 없는 주무구구식으로 조성한 사업을 이관받으면 창원시는 또다시 예산을 투입하여 재공사를 해야 합니다.
영세 아기들만을 위한 창원형 영세 영아 전담 어린이집이 필요합니다. 영세 영아 전담 어린이집은 교사 대비 아동 비율이 낮습니다. 일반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 1명이 영세 아기 3명, 1세 아기 5명을 보육하는 것과 달리 교사 1명이 영세 아기 2명을 보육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양육자인 교사와 아이가 더 자주 교감하면서 정서적인 안정감을 갖게 하는 양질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지역화폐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히는 영국의 비솔 파운드, 독일의 킴카우어, 일본의 아톰은 모든 민간 비영리 단체가 주도하고 있으며 이들은 산업 구조 조정 등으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노력에 의해서 수요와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꼭 필요하다면 대규모의 재정 투입에 의해 연명해가는 지역사랑 상품권이 아니라 수요가 창출되는 지속 가능한 지역 화폐를 위한 재정 투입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정보화 시대요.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는 지원 조건이라고 하지만 대부분의 응시자가 60세 이상의 고령자임을 감안하여 기본적인 체력시험으로 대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히려 휴대폰 활용도를 높이고 초기에 진화할 수 있는 전달 체계를 숙지하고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 전송하며 SNS를 활용하는 등 요즘 시대에 맞는 정보화를 기반한 선발 방식이 절실히 요구되는 부분입니다.
창원시의 문화와 역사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국립박물관 설립 추진은 발벗고 나서서 환영해야 할 일입니다. 창원시의 문화재는 애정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긴 안목과 전문성으로 창원의 문화재를 아끼고 보살피고 개발 이익에 앞서 보존의 이익을 소신껏 주장할 수 있는 창원 유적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2015년 이후 외국인 수는 매년 지속적으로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지금부터 함께하는 시간을 갖고 차별을 없애서 동등한 지역사회의 일원이 되도록 관심과 지원을 해야 합니다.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한국의 미풍양속과 단결력을 이해시키는 준비가 필요하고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창원시는 경남도의 지원 여부와 상관없이 자체 예산으로 자격을 갖춘 수어통역센터장의 인건비를 지급하여 경남 지역 선두도시로서의 모범 사례가 되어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안정적인 임금 제공은 수어통역센터의 업무 추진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 센터 발전은 물론 수어통역사의 역량 강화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결혼과 출생에 직접적으로 장려금을 충분히 지원하는 정책은 기본이며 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지원책이 모색되어야 할 것입니다. 농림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추진 중인 농업기술센터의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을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을 확대하고 그 외 다양한 분야의 결혼 출생 지원 정책을 개발하여 결혼하고 아이 낳기 좋은 창원시를 만드는 데 모든 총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조성 중인 소사천, 대장천, 생태하천은 주거지역 중심부에 흐르면서도 생태계가 잘 보존된 곳으로서 창원 유일의 자연생태 학습장 역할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80억 원의 사업비가 소요되는 공사인 만큼 생태하천 조성 목적에 맞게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생태보전 대책을 강구해야 하고 더 이상 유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공사 설계를 변경해야 하며 자연과 인간이 공생하는 생태하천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창원시는 대책을 마련해 주기 바랍니다.
저는 이러한 기본적인 장소 요건을 가진 창원시민 생활체육관과 공영주차장 부지를 주거문화복합공간으로 재개발하여 기존의 공영주차장 기능을 유지 확대하고 생활체육시설 인프라 기능의 스마트 시대에 맞춤형 만족도 향상과 함께 여기에 청년층의 저렴한 임대주택 또는 토지 임대부부 분양주택을 제공할 것을 제안합니다.
오늘 저는 코로나 취약계층 자영업자와 장애인을 위해 우리 시가 해야 할 민생방역 두 가지 시책과 주차장 조성 개선과 무료 주차장의 단계적 유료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올 한 해만 시민의 목소리에 올라온 주차장 증설 건의는 총 27건입니다. 전국 차량은 2,800만 대로 차가 없는 가정이 더 많고 그린 뉴딜을 추진하는 우리 시도 꼭 필요한 곳만 보행자 중심, 대중교통 중심부터 해야 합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학교의 유휴 공간을 지역사회에 개방할 수 있다면 창원시는 새 건물을 짓는 비용을 절약하면서 다양한 주민 편의시설을 시민들에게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학교 시설물은 교육청의 재산이라 창원시가 마음대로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경상남도와 교육청 그리고 창원시의 협업입니다.